자, 얘는 0, 자, 이 점의 좌표가 t인데 얘가 t가 되면 반지름 1이니까 이거 t, y 좌표 뭐랄까? 루트 1 마이너스. 그럼 얘는 t, 마이너스 루트에 1 마이너스에 t의 제곱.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각에 대해서는 정해져 있습니다. OAP 여기가 O고 OAP 큰 게 알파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알파. 그 다음에 OAQ 작은 게 베타. 그럴 때 PAQ 여기 사이에 있는 이 부분이 세타죠. 세타가 최대가 되는, 그러니까 A가 현재 상수라는 느낌이잖아. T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A는 정해져 있다. A를 결정했을 때 T 값이 얼마예요? T를 결정하면 A를 결정했을 때 언제 최대가 되나요? 이런 의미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그 다음에 PQ 1.5에서 얘 이름이 H고 정할 건 여기 좀 정하고 갑시다. 탄젠트 알파는 여기서부터 요까지 요렇게 가면 되니까 A에서 루트 뺀 거, 응?
YH.
여기 원점에서 PQ에 내린 수선의 발이니까. 탄젠트 알파는 얘는 A에서 루트 빼면 되죠. Y 좌표. 그 다음에 T. A, 여기가 A에서 탄젠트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. 여기 Y 좌표 빼면 마이너스 루트 분의 X 좌표 T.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는 이번에 A에서 더해주고 자, 그러면 탄젠트 세타를 표현을 해볼게요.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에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
네,
요 사이가 세타라고 정의가 돼 있으니까, 정의된 건 아니라 여기를 세타로 하자. 얘가 최대가 될 때 이런 거니까. 자, 얘를 표현해 보면 얘는 a 마이너스 루트 t, a 더하기 루트 t, 얘는 둘을 곱할 거니까 a제곱 마이너스 얘는 루트를 깨고 1 마이너스의 t의 제곱, 그 다음 위에는 t의 제곱. 자, 통분해 보면 얘를 잠시 gt라고 이렇게 둡시다. 이게 좀 문제죠. 얘가 제일 커지길 바라니까, 얘가 커지길 바라니까 미분이 필요해서 g'의 t
근데 저기 GT예요. 1-T.
제곱 맞았습니다. 미분하는 것까지는 계산을 생략을 할게요. 정리해보면 1-t제곱, 얘가 0이 되면 극점이 되겠다. 요 중에서 0 될 수 있는 t의 값이 여기 괄호밖에 없죠. 그러면 t는 저기 루트를 씌우게 되면 2a, 그런 t의 값이 a로 표현되는 것을 fa라고 하자라고 정의를 했으니까 이 식이 fa가 됩니다.
현재 기역 니은은 다 드러났죠. 맞는 말이고, 디귿 생각해보면 여기다 적어봅시다. 루트의 2x제곱 마이너스 2가 식을 복잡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좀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잖아. 맞죠? 얘랑 얘를 FA를 FX다 라고 생각을 하면 분자 루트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겠죠. 그래서 다시 적어보면 곱하면 분자 그대로 2a분의 2x분의 2x제곱에 마이너스 2, 얘는 x 남고 2가 약분되고 x분의 1 되고 해서 디귿도 맞는다. 요즘 트렌드와 맞지 않는 기역 니은 디귿.